진짜 약간 미친 세럼이에요. 피부 좋아졌다는 소리를 그렇게 많이 들었습니다. 효과가 굉장히 빠르게 나타나는 프라이머를 바른 듯한 느낌, 감히 인생템이라고 말할 수 있는 피부 흡수율을 좋게 해주는 기술을. 안녕하세요, 로즈픽스입니다. 제가 삼십 대 중반을 넘어가면서부터 제일 신경 쓰는 관리가 바로 탄력 케어예요. 최근에 제가 꾸준하게 사용을 하면서 탄력 케어는 물론이고요, 피부가 너무 좋아진 제품들이 있어요. 두 달 넘게 사용을 하면서 공병까지 배출한 저의 꿀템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보시기 전에 먼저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라보페란 브랜드의 제품들인데요. 안에 보시면 불가사리 그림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한 겹씩 바닷속 안에 들어가 보면 깊은 곳에 이렇게 불가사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떼어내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라보페의 제품들이에요. 여러분, 불가사리 다들 알고 계시죠? 이 라보페는 식물을 베거나 동물을 해하는 게 아니라 의미 없이 버려질 불가사리의 숨은 가치를 발견해서 업사이클링한 화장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들을 바르면서 바다와 환경까지 지켜낸 기분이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라보페란 브랜드는요, 윤리적인 방법으로 원료를 수급하고 또 제품 패키지나 제형에도 기업의 사회적 책임감에도 진심인 브랜드입니다. 자, 그럼 제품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라보페의 페넬라겐 부스팅 토너예요. 먼저 피부 정돈 및 콜라겐을 침투시키기 위한 준비를 할 수 있는 부스팅 토너인데요. 부스팅 토너란 이름답게 이 토너를 사용하고 다른 제품들을 사용하면요, 흡수나 효과가 더 up이 되는 토너예요. 제가 처음 사용할 때 무겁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전혀 무겁지 않더라고요. 흘러내리는 거 보이시죠? 너무 가볍지도 않고 무겁지도 않은, 무엇보다 수분감은 물론이고요, 유수분 밸런스를 잡아줄 수 있는 토너예요. 닥토로 닦아내셔도 되고요, 찹토로 흡수시켜줘도 좋아요. 닦아내는데도 부드러움이 느껴져요. 페넬라겐 삼 퍼센트를 함유하고 있어서 기초 첫 단계부터 영양감을 주면서 건조하고 메마른 피부에 촉촉함을 줄 수 있는 토너예요. 토너는 무조건 닥토를 하고 레이어링을 해주는 편이었는데 이 제품은 그럴 필요가 없이요, 딱 한 번만 사용을 해줘도 시원하다고 느껴질 만큼 피부가 촉촉하고요, 결 정돈이 잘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라보페의 페넬라겐 유쓰 액티베이터예요. 요거는 지금 제가 이렇게 공병이 있습니다. 두 통째 사용하고 있는 콜라겐 세럼인데요. 제가 이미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해드릴 만큼 진짜 제가 찐으로 애정하고 있는 세럼인데요. 이 세럼을 사용하면서 피부결도 좋아지면서 유난히 화장을 하면 화장이 잘 먹는 거예요. 그리고 또 피부 좋아졌다는 소리를 그렇게 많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스포이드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너무 묽지 않은 발림성도 좋고 피부에 흡수가 잘 돼서 바르자마자 즉각적으로 피부가 부드러워져요. 이렇게 한 방울씩만 엄청 가벼운 편은 아닌데 그렇다고 또 무겁지도 않아요. 이렇게 발릴 때부터 아니 피부가 이렇게 부드러워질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부드러워집니다. 그렇다고 유분감이 많은 건 아니에요. 유분과 수분의 적절함? 사실 제가 이 세럼을 쓰기 시작하면서부터 제품을 바를 때뿐만 아니고요. 아침에 세안을 하고 나서도 이 피부결이 예전보다 많이 부드러워졌다는 걸 느끼게 됐어요. 진짜 여러분, 얘는 결케어 끝판왕 세럼입니다. 진짜 약간 미친 세럼이에요. 페넬라겐 십 퍼센트를 함유하고 있는 고기능 고농축 안티에이징 세럼인데요. 토너 소개를 할 때 말씀드렸던 페넬라겐은 피부 침투와 콜라겐의 합성어인데요. 불가사리에서 추출한 콜라겐을 피부 고민 지점까지 전달하는 특허받은 티디에스 기술을 연구하여 유효한 피부 도달률을 갖는 콜라겐 원료, 쉽게 말하면요, 아주 작은 탄성이 있는 캡슐에 불가사리 콜라겐을 가득 담아서 피부 깊숙한 곳까지 전달하는 기술을 말해요. 아니 이렇게 어렵게까지 설명할 일인가 싶을 수도 있는데요. 콜라겐은요, 흡수율에 제한이 있어서 이 티디에스 기술을 활용해서 피부에 흡수시켜주려는 거예요. 저도 사실 이런 것들을 다 모르고 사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유난히 이 세럼을 사용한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효과가 굉장히 빠르게 나타나는 거예요. 특이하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 세럼 역시 한 방울씩만 발라줘도요, 충분하게 피부에 영양감이 꽉 채워지는 느낌이 있어요. 얘도 굳이 레이어링해서 사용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이 세럼을 쓰면서 진짜 점점 피부가 좋아지는 걸 느껴서 얘한테 너무 꽂혀가지고 이렇게 공병을 비웠고요. 제가 지인들한테 진짜 각 잡고 영업을 할 정도로 찐으로 애정하고 있는 세럼입니다. 그리고 저는 제품의 흡수율을 도와주기 위해서는 무조건 홈 케어 기기의 도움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했던 일 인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을 사용할 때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아 진짜 기술이 다르긴 다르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제가 또 이너뷰티로 먹는 콜라겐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 먹는 콜라겐도 저분자 콜라겐뿐만 아니고요, 히알루론산 그리고 엘라스틴이 함유된 제품이 더 흡수가 잘 된다고 했는데요. 유쓰 액티베이터 역시 엘라스틴, 히알루론산을 비롯한 유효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피부 본래의 탄력을 살려주면서 피부 장벽을 구성하는 세라마이드까지 보충해서 각질까지 탄탄하게 채워줘요. 향은 파우더리하고요. 여성스러운 라보페만의 시그니처 향인데요. 진하지 않고 은은하게 남아있어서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향입니다. 제가 최근에 먹는 콜라겐을 먹고 있지 않고 이 제품만 바르고 있거든요. 근데 피부가 쫀쫀하고 탱탱해진 느낌이 있어요. 이 팔자주름 옆쪽이랑 이 볼 라인이 좀 처져 있던 게 이렇게 탄력이 up된 느낌이 있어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라보페의 페넬라겐 캡처 크림이에요. 마스크팩을 한다거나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꼭 발라주셔야 하는 게 바로 크림인데요. 앞에 발랐던 제품들을 락시켜줄 수 있는 캡처 크림입니다. 보통 탄력 크림 같은 경우는 탄력 케어 제품들이다 보니까 제품 케이스에서도 나이대가 느껴지는 제품들이 많아요. 이거 보이시죠? 굉장히 상큼하지 않습니까? 탄력 기능의 제품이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디자인부터 거부감이 싹 사라졌어요. 그리고 사실 이게 용량이 그렇게 커 보이진 않잖아요. 근데 굉장히 오래 씁니다. 제가 세럼은 두 통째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꽤 많이 사용을 하긴 했거든요. 지금 반 넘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진짜 오래 쓰고 크림 제형이요. 버터가 살짝 녹았을 때 그 빵에 부드럽게 발리는 그런 느낌의 크림 제형이고요. 얘가 부드럽게 미끄러지듯 실키하게 발리고요. 얘는 약간 프라이머를 바른 듯한 느낌이 있어요. 제가 인생 프라이머라고 소개해드린 그 프라이머 있잖아요. 그 프라이머를 발랐을 때 약간 코팅된 느낌이 있는데 얘가 딱 그런 코팅을 해주는 느낌이에요. 얘도 소량씩만 발라줘도 충분합니다. 피부 전체를 기분 좋게 결 코팅해주는 느낌. 피부가 점점 쫀쫀해지는 게 느껴져요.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요. 메이크업이 진짜 잘 먹어요. 화잘먹 크림. 이 크림이 메이크업 베이스를 꽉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이 크림 역시 페넬라겐 칠 퍼센트를 함유하고 있고요. 진짜 소량만 발라도 전체적으로 보습감과 수분감이 채워지면서요. 속건조도 잡게 해주는 크림입니다. 마스크 쓰는 일상이 이 년 넘게 지속되다 보니까 수분감만 채워지는 크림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보습감과 영양감을 채워주면서 유수분 밸런스를 잡아줄 수 있는 크림을 좋아하는데요. 얘가 진짜 딱 그런 크림이었습니다. 아침에 사용하기 좀 무겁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화잘먹 크림이라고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셔도 좋은 크림이에요. 제가 토너 사용 후에 세럼 그리고 크림 이렇게 세 가지 제품으로 한 달 넘게 사용을 한 결과요. 피부 변화가 굉장히 좋았어요. 제가 한동안 프로필 촬영이랑 바디 프로필 촬영을 할 때 메이크업을 해주는 샵 선생님들이 화장이 진짜 너무 잘 먹는다, 피부가 너무 좋다 이런 칭찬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게 다 이 제품들 덕분이었습니다. 과하지 않은 탄력 케어, 그리고 굳이 많은 양을 바르지 않아도 피부 흡수율을 좋게 해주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서요. 라보페 제품들은 감히 인생템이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이게 진짜 너무나도 잘 맞았던 제품이었어요. 저처럼 민감성 피부인 분들이나 먹는 콜라겐이 아니고 바르는 콜라겐을 원하는 분들, 또 쫀쫀한 피부 탄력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제품들이었고요. 오늘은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극찬에 극찬을 한 이 라보페의 유스 액티베이터 제품을 총 열 분께 선물로 준비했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하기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만나요. 안녕!